네, 안동 케이비에스 방송국 금동하 노래교실 회장 이형숙입니다. 어, 이번 사태에 대해서 성명서를 제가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 어, 케이비에스 사장님은 쌀이 없어 보리밥을 먹고 있는 우리 엄마들의 밥그릇을 발로 툭툭 차시니까 쌀밥 안 준다고 아무리 못 먹어도 이런 아들을 안동에 없습니다. 양반과 쌍놈이 공존했던 못 배운 시절에도 그러지 않았습니다. 우리 엄마는 배 곪아 가면서도 보릿고개를 넘겼고 당신은 못 먹어도 아이들에게는 쌀밥마, 쌀밥에 계란 한 개 더 얹어 주셨습니다. 힘들어도 아들, 딸이 누울 집만큼은 팔아먹지 않았습니다. 십 년 전에 팔았던 집과 십 년 후 지금 같다고 생각하면 절대 오산입니다. 어, 케이비에스 방송국 금동하 노래교실은 우리 엄마들의 놀이터입니다. 걸어서 방송국까지 와서 건강하고 박수치며 노래 배우니 행복합니다. 이 놀이터를 팔게 되면 또 십 년 후에는 손자가 케이비에스 대구를 팔려고 할 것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사실 이런 거 잘 모릅니다. 단지 케이비에스가 어렵다고 하니 우리 엄마들의 아들과 딸들, 손자들이 주는 용돈을 십시일반 보태며 집을 팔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 방송국을 더 축소시키지는 마십시오. 이대로만이라도 우리 안동을 알리는 방송을 하고 우리들의 놀이터를 망가지게 하지 마세요. 우리 노래교실은 세 살밖에 안 되었지만 케이비에스 순천, 케이비에스 원주, 케이비에스 목포 언니들이 있지 않습니까? 막내가 설쳐서는 안 되지만 언니들의, 언니들은 엎드려 울고만 있어요. 미친 듯이 노래 부르고 해맑은 소녀 얼굴로 행복해하는 언니들을 울리지 마세요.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오, 유월에도 서리가 내린다고 했습니다. 기어이 방송국을 폐쇄한다면 우리 엄마들의, 엄마들은 언니들과 사촌 언니, 케이비에스 부산, 케이비에스 창원, 케이비에스 울산과 함께 어, 육 개 항목의 강력한 대응책을 발휘하며 싸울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만들게 되면 반드시 케이비에스는 붕괴됩니다.
티비에서 배운 건 말밖에 없지요. 드라마 한 시간을 보고 네 시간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린 힘이 없고 배운 것이 모자라나 급하게 덤벼들지 못합니다. 그러나 육 개 항목의 강력한 대응 방침을 풀게 되면 이루지 못할 게 없습니다. 정말 이렇게밖에 할 수 없음을 케이비에스 사장이 직접 안동 방송국에 와서 해명을 했다면 하는 아쉬움이 있고, 지역민의 수장이라면서 같이 싸우지도 항의 한번 못하고 서울 집행부의 노름에 그저 옥두각시 노름만 하고 케이비에스의 주인인, 주인은 국민입니다. 홈페이지에만 버젓이 적어두고 도와주는 것 하나 없는 현 케이비에스 방송국장도 고발 대상입니다. 어느 기관에서도 하지 못하는 노래교실을 케이비에스 안동방송국에서는 무료로 하지 않습니까? 돈 한 푼 지원해주지 않는다고 투정도 부렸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덮으세요. 울고 있는 언니들에게 환한 웃음을 주세요. 오늘도 우리는 케이비에스 안동방송국으로 갑니다. 노래 배우러요. 살려주세요. 지역 방송국을 살려주세요. 지역 방송국 안동을 살려주세요. 어, 우리 케이비에스 금동하 노래교실 회장단 일동이 올린 겁니다.